무치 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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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치.
자, 강서버 선택해서 확인. 아, 이게 시작할 때 받을 수 있는 펫이 다른가 보네. 자, 이 카루타나 이거는 이제 약간 개구리 같은 이 친구고, 자자 마을 이거는 이제 개구리인데 약간 좀 정신이 나간 개구리. 샴기르 마을 이거는 돼지. 마리너스 이거는 이제 날라다니는 개구리. 이게 그냥 이제 좀 평범한 개구리 같은데. 자, 제일 평범한 개구리 받으면서 한번 시작해보자. 뭐야, 다른 놈 타고 있네. 카루타나 마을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카루타나 마을인 것 같아. 자, 제일 평범하게 생겼던 그 개구리. 혼나기 싫으면 그 뒤에 숨긴 펫 당장 내놔. 처음에 이거 한번 붙는 것 같은데. 자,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자. 전투 시작. 그 펫 숨겨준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지. 날 위해 툰가 녀석이랑 싸운 거야? 싸우는 법 알아? 공격펫을 선택하고 펫을 구해주세요. 일단 하라는데. 아, 아프겠다. 내가 배가 고프지만 않았더라면. 뭐이고? 내 거 센데? 오! 원펀치 날렸는데 바로 이겼어. 좋아, 좋아. 모험의 시작. 펫 오투투를 획득했다. 자, 오투투하고 대화해보자. 오투투. 오투투. 이 개구리 이름이 오투투인가 보네. 아, 이렇게 고기를 먹이는 것 같아. 자, 펫에 레벨업을 누르면은, 고기를 누르면은 이제 고기를 먹일 수가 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레벨 3이요. 작은 도끼를 받았네. 레벨 4 됐다. 근데 뭐 했다고 레벨 4 됐는데? 자, 일단 수락해서 뭐 갑옷 입고. 자, 이거 퀘스트, 이거를 이제 누르니까 이제 퀘스트가 자동으로 실행되는 것 같아. 자, 임마랑 한번 뜨는 것 같은데? 존마 썰비는데? 자, 상성을 확인하세요. 상성이 유리하면 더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불리하면 대상이 입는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공격을 해서 상성 유리한 놈으로 먼저 공격하고. 와, 한 방에 죽어버리네? 생긴 거 겁나 고약하게 생겼는데 생긴 거에 비해서 약한가 봐. 자, 기력이 차면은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로 대상을 선택하세요. 애교 공격. 오, 일단 아직 저렙이라 가지고 저렙이한테는 좀 이기 쉬운가 봐. <laughs> 도망가버리네. 어? 공룡? 뭐가?
자, 10턴 안에 포획을 실패하면은 펫은 도망간다. 자, 제한 시간 안에 행동을 결정해야 된다. 포획 성공률 확인. 5%밖에 안 돼? 아, 뚜까 패면은 이제 성공률이 높아진다. 공격을 하고 포획 성공률을 높여보자. 공격. 포획 성공률, 와, 5%에서 26%까지 올랐어. 자, 이제 돌멩이를 한번 던져보자. 돌멩이. 아, 펫의 체력이 0 되면은 포획 실패한대. 와, 돌멩이 겁나 세다. 돌멩이와 같은 특수행동은 활력을 사용합니다. 활력이 부족할 때 언제든 활력을 충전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포획을 해보자. 포획하기. 자, 한 반 좀 넘게 이렇게 깎였을 때 이게 포획을 하면은 이제 포획 성공하나봐. 좋아. 일단 포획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지 좀 알 것 같은데. 자, 뭐가 받았다. 공룡 귀여워. 뭐가 받았고, 이거 뭐지? 이런 식으로 있는 놈들 포획할 수 있는 건가? 일단 저 뚜까 패고, 노노링 한 대 정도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자, 한 대 더 뚜까 패고 이제 포획해보자. <laughs> 자, 이제 개딸피라 가지고 포획하면은 될 것 같은데. 슝슝슝슝슝슝. 오케이. 포획하는 거 이제 알겠어. 얘 근데 이렇게 눌렀을 때 약간 있다가 이렇게 움직여진다. 자, 일단 이제 루드 할배랑 대화. 자, 펫을 산책을 해야 된다네. 자, 오토토와 산책. 라스키를 포획해보자. 야, 약간 도깨구리 같이 생겼다. 펫과 코스튬을 함께 획득합니다. 자, 코스튬 입은 놈을 이제 획득, 조 패자. 라스키. 자, 일단 코스튬 입은 놈 도망가려 한다.
ALB.
도망 알람이 뜬 펫은 다음 턴에 반드시 도망간다. 아쉽지만 코스튬 입은 펫을 포획 확률이 높으니 이제 코스튬 입은 펫을 포획하자. 자, 코스튬 입은 펫도 도망치려 한다. 놓치면 안 된다. 울타리를 세우면은 도망을 막을 수가 있다. 자, 도망 불가. 자, 이제 다시 포획. 반 넘게 깎였을 때 이제 포획하면은 잡을 수가 있나봐. 오케이, 일단 잡았고, 또 나머지 떨거지들은? 아, 하나 잡으면 끝인가 보네. 오케이, 라스키 잡았고, 촌장 홀과 대화. 쿠린과 전투에서 이기면 된다. 자, 오토로 하면은 펫 선택하면 펫 스킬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력이 부족할 때는 기본 공격으로만 진행됩니다. 오토로 해놓으면은 이제 좀 간단하게 할 수 있겠네. 오! 뭔가 세 보이는데 약해. 뭐 전기로. 오, 콤보 93까지. <laughs> 이거 죽겠다. 피가 별로 없어 이제. 왔다. 나 죽겠다, 죽겠다, 노란 거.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달려가는 건데 너무 좀 약간 느린 느낌. 자, 투구를 장착했어. 이 장착한 게 근데 이 캐릭터에 안 나오네. 이게 공짜로 받을 수 있구나. 이 충전해서 이 위에 수령 누르니까 그냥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것 같아. 개이득. 자, 춘가랑 다시 싸우는 것 같아. 와, 저 펫 버리고 도망가는 인성 보소. 오케이, 일단 승리했고. 뭐야, 즉시 포구에 가니까 오, 뭐 바로 잡히네 그냥. 송별하면은 펫코인을 획득합니다. 송별, 펫코인 13개 받았네. 레벨 10 이상인 펫은 연구가 가능합니다. 고기를 먼저 먹이고 10으로 이제 성장시키세요. 자, 연구, 펫코인 사용하고 레벨업. 공격력이나 이런 걸 또 올릴 수 있는 것 같아. 자, 이 석기일보 여기서 이제 또 수령 받을 수 있네. 스톤 24,000. 자, 공짜로 뭐 받았고. 자, 여기서 수령 받고, 여기서 수령 받고, 뭐 계속 공짜로 뭔가 주네. 꼬미 항공을 이용하자. 항공이라면은 뭐지? 저 비행기를 타는 건가? 항공? 아, 진짜 비행기 타는 거 맞네. 혹시나 했는데 진짜네. 자, 쿠오 마을. 마을이 바뀌었어. 자, 성인식의 마을. 출석 보상이 오픈되었습니다. 이벤트를 선택해 확인하세요. 자, 보상. 이게 출석 보상인 것 같아. 펫 코스튬 받았다. 스톤 받았어. 펜타스 받았어. 자, 성장의 길. 목표를 선택하고 보상 받기가 많네 이미. 베르푸스, 노르푸스, 갈푸스, 델푸스. 뭐야 이게? 색깔만 다르고 다 똑같이 생겼구만. 아, 이 속성이 다르구나. 이게 물, 이거 뭐 바람인가? 노란색. 이건 불인 것 같고 빨간색. 풀잎, 자연. 자, 일단 아무거나 하자 일단. 제일 늑대같이 생겼어. 자, 성장의 길 퀘스트 완료했고, 메이지와 대화하자. 돼지들 뭐야? 돼지랑 한번 싸우는 것 같은데?
색깔이 다 달라, 내게. 자, 이거 늑대, 노란 놈, 초록색이 내가 맨 처음에 받았던 놈이고, 제 돼지들이 좀 의외로 꽤 세다. 생긴 거 좀 멍청하게 생겼는데. 오케이. 아, 근데 별로 안 깎이네, 정마들이. 이 펫보다 지금 보니까 내가 제일 세네. 그리고 이제 제일 오래 있었던 저 초록색 개구리가 제일 센 것 같고. 오케이. 전투 승리. 돼지들 퇴치하고. 자, 그리고 사전 예약한 사람은 이렇게 이벤트를 눌러보면은 사전 등록이라고 있거든. 그러면은 이제 이벤트 이제 사전 등록 선물을 받고 힘차게 출발하세요 이렇게 있거든. 이게 이제 오른쪽 위에 보면은 이벤트를 눌러서 사전 등록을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 자, 여기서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자, 이렇게 사전 등록 예약한 사람들은 100만 스톤이랑 카타르 카스 이렇게 받을 수 있네. 자, 사전 등록 참여한 사람들 이렇게 다들 받길 바래. 여기서 이제 방금 전에 받았던 게 이렇게 우편함 가면은 이렇게 사전 등록 보상이 지급됐다고 하거든. 자, 여기서 받기 누르면은 펫 확정권 선택권. 자, 카타르 카스. 오케이. B면 별로 좋은 거 아니잖아. <laughs> 뭐야, B밖에 안 주나. 아, 이렇게 이제 요거 포획 대작전도 있거든. 이걸 이제 B급 5마리 획득하면은 고기 받을 수 있고, A급 1마리 포획하면은 이제 이게 펫 코인 100개 받을 수 있고, 이제 삼성 프라키토스 계열 1마리 포획하면은 이제 뭐 여기 개조석 받을 수 있네. 아직 자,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자, 일단 오늘은 처음에 첫날이라서 조금만 이렇게 딱 해보다가 다시 이제 또 레벨을 더 높여가지고 다시 또 영상을 찍도록 할게. 오늘 영상은 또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 무바 무바.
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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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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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묻혀버리기.